안녕하세요. 오늘은 hot place죠. 인덕원에서 분양 중인 자이 SK뷰를 소개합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29층까지 20개 동 총 2633세대의 매머드급 대단지인데요. 3구형, 4구형, 5구형, 7사형, 8사형, 9구형, 112형, 130 펜트하우스, 133 펜트하우스, 150 펜트하우스, 165 펜트하우스, 소형부터 대형까지 다양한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원 그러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는지요? 저는 교통 호재로 아파트 가격이 엄청 폭등한 지역, 가격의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 이런 내용이 떠오르는데요. 4호선 인덕원역은 교통의 요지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월곶 판교선, GTX C노선, 인덕원 동탄간의 복선전철 등이 예정되어 4개의 노선을 갖는 최요지가 되어 삼성, 사당, 판교가 모두 20분 내에 이동 가능해 보입니다. 당 현장에서 인덕원까지 도보로 이동하기에는 조금 먼 거리로 보여지는데요. 부동산 시장이 어려워지면서 예정된 철도 건설의 지연과 맞물려 장점이 흐려지고 단점이 부각되면서 아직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미분양 일대가 실수요자들에게는 내 집 마련을 위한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입지와 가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차 5분 거리에 수도권 제1외곽순환고속도로 평촌 IC가 5분 거리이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도보권 내에 있어 양호한 학세권 아파트로 보여지고 모락산과 학의천 수변 공간 그리고 내손체육공원을 도보로 즐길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평수로 구성된 대단지라는 점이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사실 대형 평수는 어차피 수요자의 눈높이에 맞추어 그에 걸맞는 커뮤니티 시설이 갖추어지는 곳이 대부분이지만 소형 평수의 경우 당 현장과 같은 다양한 커뮤니티를 누릴 수 있는 경우는 별로 없다고 보여지는데요. 다함께 돌봄센터, 문화강좌실, 다목적 체육관, 사우나 등의 시설과 일반적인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클럽, GX룸 등 20여 개에 가까운 시설을 단지 내에 두고 즐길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으로 보이며 대단지인 만큼 저렴한 관리비의 장점과 1, 2인 가구의 증가에 따른 수요의 뒷받침으로 교통망 확충의 완성 시점에 대단지 1군 브랜드의 많은 장점이 더 많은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내손동에서 14년 만에 공급되는 신축 아파트라는 점도 눈여겨보셔야 할 것 같고요. 가격을 보면 10년이 넘은 인근 이편한 세상 인덕원 더 퍼스트의 5구형의 최고 호가가 8억인 점을 감안해 본다면 당 현장의 4구형이 5억 5천부터 시작되는 분양가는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보여집니다. 인덕원 자이 SK뷰에 대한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치고 더 궁금하신 점이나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대표번호로 주시고요. 준비한 모델하우스 영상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집분양TV를 통해서 전국의 미분양 주택을 분양받으시는 분에게 현장에 따라서 최소 30만원에서 최대 100만원까지 상품권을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국 미분양 주택을 분양받으실 때는 집분양TV와 상의하셔서 받으시고, 언젠가 미분양 아파트 등을 분양받으실 때 어? 그 채널이 뭐였더라? 하지 마시고 구독 꾹 눌러 놓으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채널입니다. 구독 꼭 눌러 놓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